계속 놔두면 되긴 하나봐. 몰랐어. 되기는 하나봐. 근데 씨발 이걸 하려면 사슴을 일정한 구역으로 우리가 끌고 가야 되는데 씨발 그게 말이 되냐 씨발. 은신해가지고 천천히 가가지고 막 바로 다다다닥 하고 둘러야 되나? 말이 안 돼. 뭐야. 멧돼지에 한눈이 팔려서 사슴을 못 봤네. 드드. 나 이거 보고 사슴인 줄 알았어 순간 씨발. 아, 내가 일로 좀 와줄래? 왜 거기 그렇게 있냐. 아, 내 수영 좀 잘한다고 나 이제 놀리네 씨발. 방법이 다 있지. 내 꼬시기 전술. 넥 그 별 2개짜리 언제 나오냐? 그 넥 별 2개짜리는 보라색이거든요. 되게 예뻐. 아, 색이 약간 타노스 색이야. 되게 예쁜데 그게 안 보이네. 아직 시간이 덜 지나서 그런가. 아, 미친. 오, 맞췄어? 맞췄나봐, 미친. 나이스. 얘 좀 잘 맞추는구만. 물론 움직이는 거 못 맞추지만. 멧돼지 있었는데? 돼지야, 돼지야, 멧돼지야.
그치? 아, 저기 있었구나. 아, 아깝다. 와, 진짜 아깝다. 아, 화살 아까우니까 됐고. 조금만 위로 보고 쐈으면 됐었는데. 좀 아깝네요. 어, 넥이다. 넥이 여기 왜 있지? 가끔씩 보면 육지를 등찬하는 넥을 볼 수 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사슴 소리 들리는데? 꼭꼭꼭 하는 거 사슴이거든요? 배 타고 한번 나가보자고? 우리 독점 포션 있어? 몇 개 있는데? 6개? 체력 포션은 뭐 만든다고? 그럴까? 일단 기다려봐, 잠깐. 여기 있는 것만 좀 정리하고 갈게. 저거 나 넥이냐? 아, 여기 넥 노다지네? 표시해야겠다. 넥. 아, 넥은 못 참지. 아, 수집 필요하다 그랬지. 혹시 이 안에 벌이 없네요. 아, 넥 개꿀. 넥 2마리. 넥 개꿀. 집으로 슬슬 가자. 내 꼬리 6개. 아싸. 베리.
없네. 뜨드. 베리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캐고 있어, 캐고 있어. 베리 멸종이라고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그쪽 집 주변에 베리는 없을 거야. 왜냐면 나무 캐면서 다 죽었거든. 아, 미친. 이게 이렇게 휜다고? 새끼야. 어? 멧돼지. 아, 멧돼지는 못 참지. 멧돼지는 멧돼지 비석 쪽에 있더라. 확실히. 어, 민들레다. 민들레도 캐야 돼. 됐어, 됐어, 됐어. 따다다. 어, 민들레, 민들레. 우리 집 이제 민들레 없어. 민들레 다 멸종시켜. 민들레는 못 씹나? 씨발. 블루베리랑? 어, 버섯, 버섯. 거의 땅거지야, 땅거지 무슨. 어, 베리, 베리. 이런 거지가 또 어딨냐, 씨. 드드드드. 일단은 나 왔거든? 거의 다. 뭐야, 민들레 하나 특하고 나있네. 내 수확한 거, 뭐야. 지금 민들레가, 필요 없는데. 아, 근데 캐온 거야, 그냥. 너는 것도 없지? 없지. 저기다 마무리 짓고, 우리 내려가면서 상인 쪽으로 가자.
아이고. 야, 우리 터널 하나 더 만들어야 되지 않아? 포탈? 수지가 18개 넘어. 그러니까 나중에 하고.